네, 안녕하세요. 포트너앤 슈어 법률사무소의 헤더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저희 포트너앤 슈어 변호사 사무실의 포트너 변호사님께서 에보 웹사이트에서 개인상해 분야로 이제 구 점 육의 최고 평점을 받으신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에보 사이트라는 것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어, 이제 법조계에서 뛰어난 업무 수행 능력과 경험을 인정받을 때만 이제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에보 사이트에서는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께서 직접 질문을 하실 수 있고 변호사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시면은 사이트에서 그것을 직접 보고 평가를 해주는 것입니다. 거기서 저희 포트너 변호사님은 파이브 스타 리뷰를 기록하시면서 최고의 평가를 받으셨습니다. 어, 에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최악의 변호사로 변호사와 최고의 변호사를 구별하기 위해서 그런 등급 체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그 사이트에서 리뷰들의 수량과 리뷰들을 보면서 저희 변호사님을 평가할 뿐만 아니라 경험도 함께 본다고 합니다. 어, 저희 포트너 변호사님은 메릴랜드와 디씨에서 천구백팔십팔 년도부터 법조계에 몸을 담궈 오셨는데요. 어, 이제 볼티모어에서 시작을 하시면서 개인 상해 쪽에서 백만 달러 보상을 이뤄내셨고요. 그럼, 그로 인해서 이제 포트너앤 슈어 이제 변호사 사무실을 창업하셨습니다. 어, 저희 포트너앤 슈어는 포트너 변호사님께서 이천십오 년 최고 평점을 받으신 것에 대해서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거, 그것을 받으셨다는 의미는 저희가 그만큼, 어, 이제 손님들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이제 끊임없이 열심히 노력한다는 것을 증, 증명해 준 것이기 때문에, 어, 저희는 그것에 대해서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비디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